구만 원?
응.
십구 해야지?
응.
갑자기 헷갈리냐?
나도 맨날 헷갈려. 못생긴 소매치기 방지 가방.
그래도 성능 확실하잖아.
아, <laughs> 그렇지. 가자. 면세점에서 사고 싶다 했잖아. 와, 근데 와,
이거 대박이다. 뭐가 제일 맛있어?
이게 나노 아니야?
응.
파딩하실 때도 예쁘고요. 위에 머리 올려놓으실 때도 되게 예뻐요.
음, 어때?
음. 이렇게?
응. 불안정한 느낌이잖아. 배고파요.
이거 봐요.
벌써 좋아.
음.
이거 진짜 맛없기 힘들어.
무조건 템이야?
아, 같이 자기도 이거 먹어.
어. 어디서 만든 거더라?
인가? 내가 태국 가서. 우리 갈 수 있겠죠?
당연하죠.
차 초콜릿 같아.
아. 키 이걸 발라야 돼. 선크림.
와, 이거
자기도 선크림 거기 있네.
카이리 캐리어에 있어.
캐리어.
심상치 않는 돌이에요.
Okay, two thousand yen inside expire.
아하.
Okay?
오케이.
はい、ありがとう。
닫혀가는 거?
응. 나에게 허락된 유일한 공간. 쉽지 않다. 오, 바로 나오네. 라고요?
하늘보리.
그냥 하늘보리랑 똑같은, 똑같은 맛이랍니다.
똑같아. 맛있는 거 한번 먹지.
응.
어, 시원해.
어, 문이 닫혀있다. 예상치 못한. 어, 왜 트윈이지? 우리 따로 자야 됨. 따라따라따. 어, 뭐지? 불안, 불길수로. 어, 뭐지? 어, 뭐지?
두루두루.
와! 미쳤.
뚜루뚜루. 어우, 창문 깨끗한 거 봐라.
오. <gasps> 대박. 대박 좋은데?
음.
로라메르시에 진저 아이섀도우랑 반클리프 앤 아펠즈의 네롤리 향수는 나스 쿠션 리필. 음, 참도 들어있네. 살짝 뭐랄까 단내가 나가지고 가을 겨울보다는 여름에 뿌리기 좋은 향수 같은. 진저 컬러는 거의 핑크 베이지 색이네. 난 약간 옐로우 베이지? 이 정도 생각하고 산 건데 일단 이걸로 화장을 해봐야겠다.
워터가 없어.
지금 여기가 그 무슨 트리, 스카이, 스카이트리 뷰예요.
이 박 일 박이야?
일 박. 응. 그 뭐지? 이 료칸.
음.
너무 맛있어.
료칸은 좀 시외지.
응, 좀 떨어져 있어. 밥 먹으러 갑시다. 완전 일 분이야.
응. 참이슬 많이 파네.
만들어 먹어야 된다.
만들어 먹는 거야?
그런 것 같아.
빨리, 빨리 찾아봐.
이거 먹어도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이런 따뜻한 거 먹었으니까 덴푸라 같은 것도 땡긴다.
네.
배 터지겠는데?
근데 생각보다 배 안 불러.
양배추라 금방 빠질 것 같아.
그리고 막 부대끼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두 번째로 부셔야 할 메뉴 등장.
아, 맞아. 명란.
명란 어쩌고.
명란 떡 몬자.
떡 모짜. 맛있는데 겁나 짬. 그렇지만 맛있음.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재밌겠다. 진짜 캔모아 같아.
어.
정말 현지인들만 오는 그런 곳에 와버렸다.
대박이다. 이런 거 너무 재밌어.
진짜 뭐랄까? 인스타 감성 일도 없는 곳이야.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어, 말차 맛 엄청 많이 난다.
미쳤어. 말차.
어, 이거 자기. 알았어?
응. 오, 너무 맛있는데?
응.
팥도 같이.
음. 오차가 너무 좋네.
쇼핑몰. 우와, 되게 크네? 오, 오, 별로 안 귀엽네, 착실은. 화장실, 화장실.
무슨 나루토 우노도 있어. 토토로 우노도 있고.
트럼프 카드가 어떻게 이름? 우노가 포켓몬 우노. 대박.
나루토 드래곤볼.
헐, 대박.
다이아.
<laughs> 뭐야? 그죠?
나.
겁나 귀엽잖아. 너무 귀엽네?
이게 뭐가 사백이십 엔이라는 걸까?
음... 하나도 읽을 수 없어.
한번 찍어야. 얘 어떻게 알아?
뭐? <laughs>
조미술? 하, 바, 바가.
빅맥 있고 테리야끼 있고
데리야끼, 더블 치즈, 베이컨.
맥스파이시 상하이는 없어. 아, 이건, 이건가?
없네.
스파이시 맥치킨?
맥, 맥스파이시 치킨이 따로 있지 않아, 원래?
아, 그런가?
근데 현지화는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다 너무 일반적이야.
음,
먹지 말까? What's new?
그래.
무슨 이렇게 클 일이야?
되게 오래된 느낌이야.
돈키호테. 어, 대박. 기대됩니다. 오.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들이 와야 되네.
어.
어떻게 샤워볼에도 이런 캐릭터를 달아놓을 생각을 해? 아니, 그리고 이 화장지 뭐야 이거? 예쁜 화장지야.
하나,
하나 고 코로.
하나고,
이지.
음.
너무 귀엽다. <laughs> 삼만 원.
근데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원?
<laughs> 삼만 원에 거치대.
아씨. 아, 이 너무 싫어. 애플워치 스트랩 너무 싫어. <laughs> 이 루이비통 이렇게 파는 거 맞음? 프라다 이거 맞음? 만약에 내가 산다면 마음이 바뀌었어. 이 동전 지갑을 사겠어.
<laughs>
진짜 캐릭터 강국이다. 미쳤다. 뭐야? <laughs> 진짜 미쳤다.
다우가
로손, 로손, 로슨일까? 로슨?
저기 이렇게 소파 같은 게 있고 트윈 룸이라 침대는 따로임. 내가 발 올릴 일은 없겠어요. 그리고 비켜보세요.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은 욕조도 있고 어메니티가 엄청 많고 변기 있고 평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 여기가 스카이트리 view로 잡아가지고 전망대, 저기 스카이트리에서 볼 필요가 없음. 그러니까 여기가 전망대임. 우리 방이. 미쳤다. 이걸 바라보며 야식을 먹는 거죠.
어, 반다이 본사 맞네.
일단 이상한 녹차맛 맥주, 호로요이, 빵, 그리고 푸딩, 감자칩. 섞어 먹어야 되는 건가? 응? 푸딩은 원래 내가 그냥 안 좋아하는 것 같고 얘는 생각보다 평범함.
음, 그냥
그냥 그럼.
근데 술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알코올이 어떻게 사 도가 있지?
무슨 맛이길래? 먹어볼래.
맹물.
<laughs> 맹물 맛이라고? 우리 스카이트리의 Cheers.
아뿔싸.
아플싸래. 헉! 번개 봐. 응?
맹물 맛 아니야?
연습 맛있네. 어머 어머 어머.
음.
<laughs> 진짜 번개 미쳐버리셨당.